좋은 기회였죠.
어떤 게 재미있었어요?
일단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고, 그리고 사실 또 다른 걸 하시는 분들이 어떤 마음인지 또 이렇게 좀 한번 느껴보고 싶었어요. 근데 이제 노래도 어쨌든 가, 이렇게 관중들 앞에서 노래를 해야 되잖아요.
거기에
한 무대 앞에 중앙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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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과연 이게 운동만큼 떨리는지 또 어떤 기분인지 좀 알고 싶었고, 일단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하니까
운동만큼 떨렸어요?
더 떨렸던 것 같아요. 저도 비슷한 사람이었어요. 뭐 중간중간 어 비슷했어요.
어, 진짜? 하면서 어땠?
깜짝 놀랐어요.
진짜?
네.
근데 그러니까 쓸데없는 생각.
쓸데없이 많아요. 너무 많아요. 쓸데없는 생각이 너무 많아요.
이렇게 그래서 뭐 아름다운 생각을 많이 하는 쪽으로. 좋은 생각, 긍정적인 에너지 뭐 이런 거.
음, 네, 예, 긍정적인 생각, 예, 맞아요.
아, 내가 음, 오늘 같은 날은 어때요?
스트레스도 안 받아요. 뭔가, 네, 전혀 스트레스 받는 것도 없고.
어, 뭐 경기에서 지고 났을 때 나오면서 어떤 생각들을 해요?
일단 아쉬움은 많죠, 항상.
음, 음. 그거야 뭐 당연하지.
아쉬움이 없는 데는 없는데, 그래도 매번 매주 시합이 있는데 어떻게 질 때마다 우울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네. 최대한 뭐 다음 대회 준비하려고.
그런 걸 극복해내는 방법은 나름대로의.
네. 좀 노하우가 생긴 것 같아요. 비법보다는 계속 시합을 지면서, 어쨌든 한 대회 우승자는 한 명이다 보니까 다 시합을 지잖아요.
음.
그래서 처음엔 저도 굉장히 힘들어 했었는데, 사실 이 투어 생활을 하려고 하다 보면 너무 질 때마다 스트레스 받으면 하기가 힘들 것 같더라고요.
<laughs>
우울증도 올 것 같고 해서 뭐 지면 어때? 뭐 그냥 다음 대회 더 준비 잘하면 되니까 약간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 저희 아버지가 테니스를 굉장히 좋아하셨어요. 선수는 아니셨고 동호회 활동으로 지금 거의 한 사십 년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의 처음에 권유가 좀 많이 강했죠.
음.
하고 싶었어요. 축구 선수를 하고 있었는데 테니스 선수는 아버지가 이제 강제로 시키신 거예요.
음. 음.
워낙 좋아했어요. 네.
그 이런 생각.
어머님은 그런 걱정하셨어요.
아, 근데 아버님은 어,
운동 안 시키시려고 하셨고 많이 싸우셨대요. 저 운동 시키시는 것 때문에.
아, 아버님 하나가 머리 염 <laughs> 뭐야, 약간 관종이야?
거울을 봤을 때 너무 행복해요. 제 이미지가 잘생긴 거 못생긴 거 이런 걸 떠나서 약간 관심 받는 것도 좋아하고요.
음,
일단 탈색하는 걸 좋아해요, 기본으로. 탈색도 너무 노란색이 아닌 레몬 색깔 있죠. 투명한 그런 색깔을 좋아해요. 좋아하고 뭐 회색도 좋아하고 연한 핑크, 그러니까 진한 핑크 아니고 연한 핑크, 뭐 연보라색.
음,
혼자, 혼자 영화 보러도 일주일에 한 세네 번씩 갔을 거예요. 원래 한국에 있으면 거의 영화 출시되는 거는 다 한 번씩 봐요.
아,
뭐 노래방 가는 거. 그리고 이제 한강이 있잖아요. 한국 가면 서울에 한강 가면 이제 자전거 타는 거, 라이딩 되게 좋아하고. 나이브스 아웃이라고 외국 영화인데 살인 사건에 대한 범죄 내용이에요.
음,
그런 쪽 얘-, 조사하고 이런 쪽 내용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런 걸 좋아하는구나.
영화관을 혼자 보러 갔는데 그렇게 집중해서 빠져서 두 시간 동안 영화 본 게 처음인 것 같아요. 여기.
음, 있죠.
풀릴 때는 사실 많죠.
음.
거의 매 경기 안 풀려요. 풀렸다가 안 풀렸다 풀렸다 해요.
근데 특별히 그런 날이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더 특별히 그런 날인데 사실 짜증도 많이 나죠.
음.
선수들 보면 짜증도 많이 내고, 저도 뭐 예전에는 짜증도 많이 내고 막 라켓도 부신 적도 있고.
경기 중에?
네, 최대한 마인드 컨트롤 하려고 해요. 또 어떻게 보면 계속 긍정적인 생각하려고 하고.
음, 음,
그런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꾸 부정적으로 빠져들면 어쨌든 솔직하게 선수들이, 프로 선수들이 경기 하나에 상금이 몇 배가 왔다 갔다 하는데, 네, 명예도 왔다 갔다 하고, 그래서 그거 하나 때문에 경기를 질 수는 없잖아요.
음, 음. 그렇지.
그래서 저도 최대한 요즘은 좀, 저도 많이 좀 저 자신한테 칭찬해주고 싶은 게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좀 많이, 네, 긍정적이고 경기 중에 있어서 좀 많이 부정적인 표현들이 좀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음, 좀 긍정적인 마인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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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처음에는 마흔 살이었어요. 근데 이게 투어 생활 다니다 보니까 쉽진 않더라고요. 쉬운 일도 아니고 일 년 내내 이렇게 다녀야 되는데, 저도 사실 한국 들어가고 싶고 뭐 친구들도 만나서 놀고 싶고 한데, 그래도 저는 지금 하는 일이 너무 좋다 보니까 일단은 확실히 정해놓진 않았어요.
음, 음.
제가 큰 부상이 없고 지금처럼 할 수 있다면 저는
앞으로 몇 년?
길게 봤을 때는 십 년이요.
음,
일단 뭐 지금 랭킹 유지하고 지금보다 더 잘할 수 있으면 더 오래 하겠는데, 사실 뭐 랭킹이 더 떨어져도 하겠지만 사실 랭킹이 지금보다 더 떨어지고 더 못하게 되면 사실 심리적으로는 많이 힘들 것 같아요. 음, 그때 돼서는 또 마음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는데 지금 마음으로서는 길게 봤을 때 십 년은 가고 싶어요. 세운 거는 많은데 제일 간절한 거는 아시안게임 금메달인 것 같아요.
아시아.
운동선수들이 군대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 수명이 짧아져요. 랭킹 포인트라는 게 있는데 이게 일 년 동안 시합을 안 뛰고 지나버리면 다 빠지거든요, 랭킹 점수가. 체육부대라는 그 운동팀에, 상무팀에 들어가도 해외 대회는 못 뛰다 보니까.
음, 음, 음. 어디에서 하죠?
중국에서 해요.
아, 금메달을 따면 군대는 면제되나요?
네, 무조건 금메달 따야 돼요.
상금도 많은가요?
아시안게임은 상금이 없어요. 호주요. 지금 가면 일단 한인분들도 많고, 일단 음식 먹는 것도 한국 식당이 많잖아요.
미국 이런 데 가면 더 많지 않아요?
미국도 많긴 많은데 분위기가 약간 여기가 더 한국적인 느낌이 나요. 미국보다는.
아, 그래요?
네, 날씨도 일단 너무 좋고, 전 또 더운 날씨 좋아하거든요.
어, 음,
팀이 되게 편안해요. 네, 그리고 뭔가 호주에서 대회를 잘하고 싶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호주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니요, 징크스는 없어요. 최대한 안 만들려고 하고요. 한번 만들면 끝도 없어지거든요, 징크스라는 게.
음.
만들어 놓고 매일 어떻게 지켜요. 잠만 여덟 시간 반에서 아홉 시간 자면 돼요. 시합 전날. 비행기라면 더 좋아요.
왜? 한국 가니까?
너무 행복해요. 네.
일 년에 한국 몇 번 가요?
원래는 좀 많이 한 번씩 들어가요.
어, 중간중간.
중간중간 들어가고 뭐 일주일 정도 있다가 나오고 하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자가격리가 있어서 집 테니스장밖에 안 돼요. 거의 십일 개월 만에 처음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제 훈련을 하다가 한 일주일 정도 훈련하다가 다시 이제 처음에는 힘들었다가 지금은 적응됐어요.
그,
재밌어요. 그래서 이번에 한국 갔을 때 너무 행복했어요.
같아.
제 인생에 있어서 그렇게 한국에 있는 동안 시간이 빨리 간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육 주 정도 있었는데 와, 그냥 네, 진짜 잠이 자기, 자기 싫을 정도로 적으로 십칠 년도 십칠, 육 년 차.
너무 어린 나이부터 다녔다.
네.
그때는 누구랑 다녔어요? 아버지랑 다녔어요?
아니요, 그때도 코치님이 한 두 번 정도 바뀌었었어요.
따로.
네.
아, 아니 보통 주니어 선수들은 아버님이랑 많이 다닌다고 하셔서.
아, 맞아요.
아,
쉬운 일은 아니죠. 이번 대회인 것 같아요.
진짜? 어떤 면에서?
네. 이번 대회 가장 아쉬운 경기를 한 만들었어요. 제가 올해 일월부터.
음, 음, 진짜?
이번에 네 시간 반 경기에서 진 경기인데, 그 캐나다 선수랑 했을 때 단식 경기에서 좋은 기회고 막 상대방 선수가 잘하는 선수긴 한데 그래도 저한테 기회도 많았고 그만큼 호주 오픈이라는 대회 준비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누구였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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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작년 십일월부터 해서 했는데 얻은 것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음.
또 그만 맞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실패가 있으면 얻어지는 게 그만큼 많을 거라고.
맞습니다.
이번, 아, 왜 자꾸,
이문에 그 이렇게 일주일 동안 와 계셔서 응원해 주신 분은 처음이에요.
진짜?
또 애들리에서 또 식당도 있으신데 접고 오시고.
난 일주일 안 했고 우리 딸이 한 거지.
아유, 그래도요. 이렇게 있었던 팬분들이 한 분도 없으세요.
어, 저 사실은 내가 <laughs> 정말 고맙다는 말 하려고 했어.
네. 그래서 깜짝 놀랐고 저희랑 코치님도 너무 감사하다고 진짜. 그래서 아우, 저희가 감사하죠.
왜냐면 어떤 거였냐면 정말로 소나기 같았거든. 나는 우리 딸한테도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 어떤 왜 여기 있어 보면 사는 사람들은 이게 선수나 코치님은 이렇게 경기를 하러 오지만 이게 되게 어디나 근데 일상은 다 뭐 그쵸.
맞아요.
근데 갑자기 한낮에 쏟아진 그냥 잠깐 소나기였는데 되게 시원한 느낌. 그래서
어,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죠.
되게 기분이 되게 괜찮았어요.
저도 팬분들한테 그런 감정 느끼게 해주려고 시합하는 거고 또 모든 사람들한테 똑같이 대해주고 싶어요.
어, 그게 있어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제가 지금보다 더 잘한다고 해서 뭐 상대방한테 대하는 게 좀 다를 수도 있잖아요.
음.
상대방이 느끼는 감정도 다를 수도 있는데 상대방이 느끼는 감정일 때도 그렇고 제가 대해줄 때도 그렇고 그냥 똑같은 마음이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네.
음, 항상 겸손한 마음.
그냥 항상 잘해주고 싶어요. 네.
지금 초심을 잃지 않겠다는 그런 뜻인 거예요?
네, 맞아요. 그러려고 또 많이 노력하고 있고.
음, 그 진심으로 만약에 그게 하면 화면이나 아니면 이렇게 만났을 때나 당연히 사람이니까 통할 거야. 그런 것들이.
네.
팬들, 팀 건?
네.
그 만들어진 지가 얼마나 됐죠? 이렇게 팀이?
일 년 됐어요. 딱 일 년.
그 트레이너님이랑 코치님이랑 이렇게 세, 세, 앞으로도 이렇게 특별한 사연이 없는 한 이렇게 한 팀으로 가는 거예요?
네, 코치님이랑. 저는 계속 하고 싶어요. 네.
음, 각자한테 어떤 스케줄이 다른 게 생기지 않으나?
네.
음.
저도 그렇고 뭐 코치님이랑 트레이너쌤은 모르겠지만 너무 잘 맞아요.
잘 맞아요? 셋이?
일단 마음도 편안하고 사실 일 년 동안 이렇게 나와 있으면 좀 힘들고 할 만한데 저도 어, 버틸만 해요.
어, 진짜. 음. 음.
이렇게 있으니까 일 년 내내 뭐 나와 있어도 되고 제가 힘든 시기 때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또 제가 이렇게 부탁을 드렸었는데 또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저도 많이 잘못하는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그때마다 항상 잘 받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사실 앞으로 뭐 바랄 거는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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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너무 잘해주고 계셔서.
지금처럼만?
네. 저가 힘들 때 도와주셨었거든요. 트레이너 그래서 코치님이랑 똑같아요.
음.
너무 이제 감사해요. 너무 힘들 때 이렇게 저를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뭐 제가 더 말 잘 들어야죠.
음.
제가, 제가 더 잘해야죠. 제가 좋은 모습 보여드려야 어쨌든 같이 또 네, 좋아질 수 있는 거니까.
<laughs> 단점, 그분들 단점 한 가지씩만 살짝.
단점이 없어요. 그게 장점.
그게 말?
진짜야.
<laughs> 음,
단점이 없어서 너무 좋으세요. 네. 너무 진짜 좋으세요. 너무 잘해주시니까. 네.
와야죠.
애들레이드가 대회가 없어지지 않는 이상 오죠.
나 왜?
가죠, 저희는.
<laughs> 거기 안 없어질 것 같은데?
애들레이드 대회가 안 없어지면. 시장 그러면 가야죠. 네. 조금만 더 부지런해졌으면 좋겠다. 제 자신한테.
음.
네.
어, 어떤 목표나 이게 설정이 되면 구체적으로 해야 된대요. 그래서 전,
저는 구체적인 걸 또 반대로 하는 사람이에요.
어, 어, 왜?
그러니까 제가 어떠한 목표를 세워놨는데 그 목표에 도달하지 못하면 실망감이 큰 것 같아요.
응. 나도 맨날 그래.
운동은. 네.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이번 대회 뭐 우승을 목표로 잡았는데 일 회 전에 졌어요. 첫날에 졌어요.
응.
그러면 그 실망감이 너무 크고 또 부지런 생각보다 좀 게을러요.
아, 나 부지런하지 않아요? <laughs> 진짜.
하는 것도 많고요. 네. 근데 안 그러려고 많이 노력하는데 네, 입니다.
그거는 테니스입니다. <laughs> 이런 말도 안 되는.
사실 항상 그런 말을 해요, 인터뷰할 때.
그쵸?
네. 하는데 없어요, 지금.
어. 근데 쉽지 않을 것 같아.
만나기 쉽지 않죠. 이렇게 해외 십이 개월씩 나와 있는 남자를 만나죠.
근데 저 코치님들은?
결혼하셨죠.
아, 그러니까.
저도 시간이 생기겠죠, 한 번은. 네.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내가 없다고 전해줄게요.
네.
하여튼, 그래요.
뭐 시합적으로는 봤을 땐 아쉽지만, 네, 저도 그렇게 봤을 때는 되게 좋은 출발인 것 같아요. 좋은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만났고 인연도 됐고 해서 정말 감사해요, 저는 진짜. 음.
나 봐봐. 두 개나.
딱 사인하기 좋은 공이에요.
자, 펜이 얼마인 줄 알아요?
한 만 원 하겠는데요?
어, 십 불.
네.
이쁘게 해야 돼요.
네.
우리 하나는 티오 예원이도 이름 적어주세요.
예원이죠.
네, 예원. 고마워요.
네.
나 다음에 이거 랭킹 일 위 돼서 공 팔 수 있는 날 오면 좋겠다.
그건 다음 생에 되실 것 같은데요, 랭킹 일 위는.
<laughs> 이번 생에는 어떻게 안 되겠어요?
아, 쉽진 않을 것 같아요. 열심히 해야죠, 근데.
어, 랭킹, 랭킹은 이건 어떻게 정하는 거예요?
점수 포인트가 있어요. 라운드를 많이 이기면 저 포인트를 많이 주고, 일찍 지면 포인트 없고요.
아, 음, 아, 진짜.
네.
나, 나 이공팔 대 팔기를 만들어줘요.
아우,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랭킹이 올라가면 공값도 올라가나?
올라가죠.
오!
올라가죠.
<laughs> 나 매일 응원해야겠는데?
네, 아, 열심히 해야죠.
공값을 위해서?
그죠?
<laughs> 나는 현실주의잖아. 내 공값이 올라가는 게 중요해.
열심히 할게요.
<laughs> 오케이, 약속.
네, 감사합니다.
반가웠어요. 악수해도 되나?
아, 돼요, 돼요.
<laughs> 갑시다.
감사합니다. 네.